YBM HSK 전략의 신 육 급 듣기 제삼 부분 육 강 설명문. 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전략의 신 육 급의 저자 김연희입니다. 어, 여러분 오 강까지는 듣기 이 부분을 마쳤고요. 우리 육 강부터 칠, 팔 강까지는 듣기 삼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죠. 육 강에서 듣기 삼 부분, 특히 설명문을 공부해 볼 건데요. 어, 그 단문 듣기, 듣기 일 부분 단문 듣기에서는 아, 짧은 단문, 한 지문에 한 문제가 출제되었던 반면에 이 듣기 삼 부분은 한 지문에 문제가 세 문제에서 네 문제까지 연결이 돼서 나오죠. 어, 그런데 문제지에는 문제는 없고 A, B, C, D 선택항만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녹음을 듣기 전에 반드시 선택항을 읽어보면서 어디까지가 이 지문에, 한 지문에 연결되는 문제인지 파악을 해야 합니다. 파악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주로 마지막 문제가 주제를 묻는 문제고요. 위에 두 문제 혹은 세 문제가 구체적인 내용을 묻는 문제죠. 어, 주제는 보통 뭐뭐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要,不要 혹은 뭐 이런, 음, 류의 단어가 나와 있으니까 거기까지 잘 표시를 해서 알아두어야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설명문은요, 소개한 대상에 대한 정의, 즉 주제를 묻는 문제가 시험에 또 출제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단문 듣기에서 말씀드렸듯이 설명문이라는 것은 동식물, 인물, 문학, 예술문화, 뭐 장소, 건축물, 역사 등에 걸쳐서 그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폭넓게 출제되고 있고요. 그래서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어, 설명문의, 어, 종류, 어, 글의 종류인 설명문에 해당하는, 어, 지문의 형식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우선 맨 앞에 음, A란 무엇이다. 우리가 모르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게 설명문이니까 A란 무엇이다 라고 정의를 소개를 해 놓죠. 어, 이 부분이 중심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아랫부분에는 특징이라든지 이유에 대해서 디 이 처음에는 이렇고 디 알 두 번째는 이렇고 어, 혹은 其实 같은 말이, 아, 죄송합니다. 其次 어, 그, 두 번째는 그렇고 另外 그 밖에는 또 이렇고 最后 마지막에는 이렇다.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해주고 있죠. 어, 이런 유형의 설명문은 맨 앞부분의 정의 부분에, 어, 중심 내용, 정답이 들어있습니다. 어, 그리고 특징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내용과 관련된 문제는 그 아랫부분에 구체적인 설명, 설명 부분에 들어있고요. 거의 그대로 들리거나 혹은 유사어가 들립니다. 혹은 어, 설명문에 해당하는 관용적인 표현, 핵심 표현, 예를 들어서 科学家发现, 과학자가 다음과 같은 것을 발견했다라든지 研究表明, 연구에서 다음과 같이 나타냈다라든지 有趣的是, 재미있는 사실은 뒤에 것이다 라든지 이런 핵심 표현 뒤쪽에도 주제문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주제에 해당하는 문제인데요. 어, 주제문은, 설명문의 주제문은 맨 앞부분, 이 경우는 방금 말씀드린 정의 부분을 묻는 부분에 해당하는 문제이고요. 혹은 마지막 부분에 있으며 관용적인 표현도 놓치면 안 된다. 마지막 부분에 있는 경우는요. 위에서 설명을 하고 맨 마지막에 관용적인 표현, 결과에 해당하는 所以, 그래서 결과는 이렇다. 因此 마찬가지고요. 혹은 앞에 것으로 인해서 从而, 그래서 결과는 이렇다. 와 같은 결과를 나타내는 어, 접속사, 어, 관용적인 표현 뒤에 중심, 중심 내용이 있다면 마지막 부분에 들어있겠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辣椒. 나머지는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초래하다, 造成, 초래하다, 음, 같은 표현으로는 导致,导致 혹은 引起 어, 같은 표현인데요. 동의어인 경우에는 뒤쪽에 바라지 않는 일, 나쁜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 나쁜 결과나 바라지 않는 일을 초래하다. 이것도 중요한 단어이니까 한번 살펴보시고요. 음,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비씨디 선택항을 봤더니 이 문제는 辣椒 고추에 관한 설명문인 것을 알 수 있겠죠. 고추의 作用, 효능, 그 다음에 재배 기술, 고추는 为什么会辣, 왜 이렇게 매운가, 그 다음에 식용 깊이. 음, 그러면 설명문은 특히 앞부분 혹은 마지막 부분에 있다고 했으니까 도입 부분 반드시 어, 놓치지 말고 들으셔야 하고요. 혹시 설명문에 관한 관용적인 표현이 있다면 그 뒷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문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辣椒为什么会这么辣？最近，科学家解开了辣椒为什么会这么辣的秘密。辣椒中含有一种被称为辣椒素的物质，能够刺激皮肤和舌头上感觉痛和热的区域，使大脑产生的灼热疼痛的辛辣感觉。科学家对一种野生辣椒进行研究，观察有哪些动物以辣椒为食。结果发现，小型哺乳动物根本不碰这种辛辣食物，吃辣椒似乎是鸟类的专利。
实验表明，辣椒果实被小型哺乳动物吃掉，种子经消化排除之后不能再发芽，而鸟类的消化系统基本不对辣椒种子造成伤害。科学家认为，辣椒之所以辣，是出于保护自己的考虑。辣椒不想让哺乳动物把它们的果子吃掉，所以才在辣椒果子里产生了辣椒素。辣椒素刺激哺乳动物的味蕾，使它们感觉不适，不再以辣椒为食，以保护辣椒种子免于被破坏。而鸟类却丝毫吃不出半点辣味，它们的痛觉感受系统和哺乳动物的不一样。辣椒素能给它们清爽的感觉，还有止痛的功效，所以鸟类吃起辣椒来就像在嚼口香糖。鸟类不伤害种子，还能将种子播撒到广大的区域。这段话主要谈什么？
네, 들어보셨죠? 지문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문제 这段话主要谈什么? 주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제를 묻는 문제죠. 어, 아까 선택항 에이비씨디를 보고 고추에 관한 설명문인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어, 이런 경우 반드시 앞부분, 처음 시작 부분을 놓치시면 안 되겠죠? 한번 볼까요? 辣椒, 어, 고추는 为什么会这么辣? 왜 이렇게 매울까? 예, 이게 주제문이겠죠. 어, 최근에 科学家 과학자들은 解开什么什么的秘密,解开秘密, 비밀을 풀었다. 辣椒为什么会这么辣的? 어, 고추가 왜 이렇게 매운지에 관한 비밀을 풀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렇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이 소개가 되겠죠? 주제문은 맨 앞에 들어있네요. 정답은 볼 것도 없이 C가 되겠습니다. 지문 잠깐 살펴볼게요. 어, 지금 이것은 이제 전략 일에서는 설명문에 관한 주제를 묻는 그런 문제를 풀기 때문에 문제를 간단히 풀었지만요. 실제 시험에서는 어, 주제를 묻는 문제 하나, 그 다음 그 위에 두 문제 혹은 세 문제가 이 지문에 해당하는 구체적인 내용을 묻는 문제가 두 문제 혹은 세 문제가 나오겠죠. 어, 그, 마찬가지로 설명문이기 때문에 내용이 길다 뿐이지 어, 그 녹음 내용에서 녹음 내용과 선택항의 내용이 일치하는 거, 어, 핵심 단어라든지 아니면 중심 내용이 일치하는 게 음, 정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은 C. 그러면 전략 일에 관한 적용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이 나다, 发烧, 징조, 征兆,征兆, 징조, 征兆. 아까 초래하다, 나쁜 결과나 바라지 않는 일을 초래하다, 导致. 아까는 造成이 나왔었네요.
네, 적용 문제 한번 읽어보시면 A하고 B는 发烧 발열, 열이 植物 식물에 끼치는 어떤 영향에 대해서 소개를 해놨죠. 어, 가속화시킬 수 있다. 식물의 성장 속도를. B는 식물의 어, 병이 나는 征兆 징조이다. 이건 부정적인 내용이네요. 한번 들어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어, 养分过高, 음, 지나친 양분은 引起 초래한다. 뒤에 부정적인 결과를. 温度过高, 어, 지나치게 높은 온도는 마찬가지로 导致 초래한다. 뒤에 나쁜 결과를. 어, 설명문이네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二、
人生病时不一定发烧，但只要发烧，那就是生病的讯号，就应当寻找发烧的原因，千万不能延误了治疗。有趣的是，科学家发现植物也会发烧，它是植物生病的征兆。譬如，不少农作物的正常体温只比周围气温高两到四摄氏度，若是更高，就表示它出问题了。是什么原因引起植物发烧的呢？科学家仔细观察后发现，植物的病害往往先损害其根部，影响根对营养的吸收。植物营养不足就会引起发烧。植物因缺水而渴得厉害的话，也会发烧。实验表明，有病害的植物叶子比正常的植物叶子温度要高三到五摄氏度。通过观测植物体温，我们就能根据实际情况，该浇水时浇水，该治病时治病，以便让植物健康成长。其实，植物不仅会发烧，还会出汗。如果说植物的发烧通常是病理现象的话，那植物出汗就是一种生理现象，是为了保持植物体内的水分平衡，使其能正常生长。
这段话主要告诉我们什么？
예, 주제를 묻는 문제죠. 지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앞부분에 人生病时 사람이 병이 나면 不一定发烧 꼭 열이 나는 것은 아니죠. 어, 그런데 有趣的是 어, 관용어 핵심 단어가 나왔네요. 재미있는 것은 科学家发现 과학자들이 다음과 같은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중심 내용은 그 뒤쪽에 나오겠네요. 어, 식물도 会发烧 열이 날 수 있다라는 것을 어, 그것은 식물의 生病的征兆 음, 식물이 병이 났다는 징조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어, B로 예를 들면 구체적인 예시가 나와 있겠죠? 어, 이 문제의 정답은 B가 되겠고요. 어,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제문을 묻는 문제이니까 쉽게 풀 수 있지만, 예, 이 주제문 위쪽에 어, 연결된 두세 문제는 그 아랫부분의 구체적인 내용을 묻는 문제가 출제되니까 잘 체크하시면서 들으셔야 되겠죠. 네, 어, 지금까지 듣기 삼 부분에서 어, 설명문은 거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유형을 잘 확인해 보시고 학습해 보시면 좀 쉽게, 어, 체계적으로 접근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